이 시간에는 그 영원한 천국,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 성. 시작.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 성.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큰 소리로 빠른 템포로 읽겠습니다. 빠른 스피드로 읽겠습니다. 1절부터 요한계시록 21장 1절부터 시작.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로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예, 한 10분 내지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좀 짧은 설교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보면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 바다는요, 창세기 1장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늘과 땅과 바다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범죄 타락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그리고 이 땅과 바다도요, 하늘도요, 오염되고 여러분 참 이렇게 저주를 받아서 오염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과 바다와 하늘이요, 얼마나 오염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앞으로 더 빠른 속도로 오염돼 갈 겁니다. 여기 보시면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그랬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 2절에는 또요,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을 주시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땅과 바다와 하늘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처음 하늘과 땅과 바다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오염되고 성경에 보면 또 전쟁으로요, 무서운 전쟁으로 파괴가 됩니다. 자, 그러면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첫째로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처음 하늘과 땅과 바다를 다 불태워버리시고 없애버리시고 전혀 새로운 하늘과 땅과 바다를 창조하셔가지고 주시는가? 자, 이제 그 여러분 만유 재창조설을 주장하는 학자들은요, 하나님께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 처음 바다는 다 불태워 없애시고 전혀 새로운 하늘과 땅과 바다를 창조하셔가지고 우리에게 주신다. 그렇게 이제 봅니다. 네. 새 예루살렘 성은 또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고요. 자, 그 다음에는 또요, 만유갱신설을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어요. 처음 하늘, 처음 땅, 처음 바다와 죄와 여러 가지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염으로, 전쟁으로 파괴가 되어도 하나님께서 그걸 완전히 다 버리시는 것이 아니고, 예? 오염된 거 다 걷어내시고, 예? 파괴된 거 다 복구하시고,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 타락하기 전에 살았던 하나님 처음 주셨던 처음 창조하신 하늘과 땅과 바다처럼 말이죠. 아니 그보다도 더 아름답게 새롭게 갱신시켜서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하셔가지고 못 쓸 것을 쓸 만한 쓸 것으로, 부패한 것을 여러분들 씁니까? 생생한 것으로 갱신해서 주신다 하는 것이 만유갱신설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만유 재창조설과 만유갱신설. 시작. 만유 재창조설과 만유갱신설. 제가 다 설명드렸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이해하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예. 자, 근데 저는 이제 이 만유 재창조설과 만유갱신설 중에서 어느 것을 따르느냐? 저는 만유갱신설을 따릅니다. 몇 가지 증거를 말씀드릴게요. 첫째로요, 오늘 본문인 요한계시록 21장 4절과 5절에 보시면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4절 하반절에. 그 다음에 5절에 가서는요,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그랬었거든요. 새롭게 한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에 창조하신 그 만물을요 다 불태워 없애고 새롭게 창조하시는 것이 아니고 죄로 또 여러 가지 여러분 불순물로 오염된 전쟁으로 파괴된 그 처음 하늘과 처음 땅 처음 바다를요 새롭게 해주시는 거예요. 새롭게. 이거는 갱신한 겁니다. 갱신하는 거예요. 재창조가 아니고 갱신하는 거예요. 만물을 갱신하는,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만유갱신설을 주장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보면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고 성령님의 역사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로 거듭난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요, 구원받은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 겁니다, 여러분. 옛사람이 이제 다 죽어지고 새 사람으로 변화된 것이지, 예를 들면 나 이외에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서 다른 나를 창조하셔가지고 만드셔가지고 구원하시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죄인이었던 나를, 죄로 오염되었던 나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혈로 다 구속하시고 죄 용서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신 거지, 나를 새롭게 한 거지, 나를 변화해 새 사람 되게 한 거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게 하신 것이지, 또 다른 나를 창조하셔가지고 나를 구원하신 게 아니다 이 말씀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이해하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네. <laughs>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죄를 다 대속하시고 성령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장차 부활의 신령한 몸도 있게 하시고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한번 창조하신 것을 버리지 않습니다. 죄를 완전히 제거하시고 새롭게 만드셔서 사용하시지, 이를 창조해 내시고 일이 더러워져 또 이를 버려버리시고 이를 또 새로 창조하신 그런 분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죄로 더러워진 것은 인간의 죄입니다. 인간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문제를요 다 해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만유 재창조설보다도 만유갱신설이 맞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은요 언제 오느냐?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옵니다. 재림과 함께 이루어집니다. 예수님 재림하시면 죽었던 성도들은 생명의 부활로, 몸은 생명의 부활로 일어나고 낙원에 가 있던 그 영혼들과 하나가 돼가지고 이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성에 들어가는 거예요. 생명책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은 심판받지 않고 다 들어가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재림 때에 살아있을 성도들은요, 육신의 죽음을 맛보지 않고요, 거듭난 그 영혼과 함께요, 그들의 몸이요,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거룩한 부활의 몸으로 변화를 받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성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똑같습니다, 여러분. 결과를 볼 때는. 그 대신에 이제 요한계시록 여러분 2장 거기에 보시면요, 어떤 사람들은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요, 어떤 자들은요 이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성에 들어가지 못하고요 유황불못에 던져지느냐. 그 8절을 보시면요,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아니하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들, 우상숭배하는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진다 그랬어요. 영원한 천국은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성이고 영원한 지옥은 유황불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유황불못에 던져지는 사람들의 공통점이요, 믿지 않는 자들. 예수 믿지 않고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 그래서 이들은요, 예수님 재림 때에 여러분 그들의 몸도 부활하지만 이미 음부에 가있던 그들의 영혼과 하나가 돼가지고 예수님이 심판대 앞에 서게 돼요. 예수님 재림 때에 살아있을 그 악을 행한 자들, 불신자들은요, 그대로 예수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예수님의 심판대에는요, 두 종류의 책이 있다 그랬잖아요. 생명책, 그 다음에 행위의 책들. 행위의 책들에는요, 모든 사람들의 죄가, 믿지 않는 사람들의 죄가요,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행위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받고 그 죄를 끌어안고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영원한 유황불못에 들어간다. 이게 성경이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제 말이 아니고, 할렐루야. 제 말이 아닙니다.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성경을 가르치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그리 돼 있다 이 말씀입니다. 제가 성경을 가르치는 거예요. 뭐 다른 거 가르치는 게 아니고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요, 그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면 거기에는요, 죄가 없습니다. 악이 없습니다. 슬픔과 눈물이 없습니다. 질병이 없습니다. 죽음이 없습니다. 영생 복락합니다. 생명수 강물을 마시며 삽니다. 달마다 맺는 12가지 열매들을 먹으며 삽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왕노릇하며 삽니다. 영원히 성령 충만하게 삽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삽니다. 기쁨과 행복만이 가득합니다. 화평만이 가득합니다. 시기 질투도 없습니다. 싸움 분쟁도 없습니다. 그저 감사하고 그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한번 따라해 봅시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뜻이 뭡니까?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다시 한번 마라나타 시작.
마라나타.
마라나타. 이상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오늘.